폴리에스테르, 주름이 잘 생기지 않고 안정성이 있습니다. 세탁 시 쉽게 줄어들지 않습니다. 건조도 쉽게 가능합니다. 실크, 촉감이 매우 좋고 광택이 있어 고급스럽습니다. 직사광선에 약해서 주의해야 합니다. 드레이퍼리, 두꺼운 주름과 함께 늘어나는 커튼입니다. 주름이 잘 생기지 않고 안정성이 있습니다. 레이스, 햇빛을 자연스럽게 가려줍니다. 속지 커튼으로 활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타업 쉐이드, 길게 늘어진 원단을 접어 올리거나 매듭을 말아 올릴 수 있습니다. 다양한 분위기의 연출이 가능합니다. 마, 자연적인 광택과 청량감이 있어 열이나 빛에 강합니다. 세탁이 가능하나 이염이 되기 쉬워 주의해야 합니다. 어떤 용도로 사용할 것인가, 햇볕을 차단하는 것인지, 사생활 보호를 하는 것인지, 인테리어 목적인지 등 사용할 용도를 먼저 파악하고 구매해야 합니다.
용도에 맞는 원단인가, 디자인만 보고 결정한 것이 아니라 용도에 맞는 원단인지 세탁 후 변형이 없는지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소재 선택, 원단 소재는 면, 폴리에스테르, 레이온, 양모, 실크 등이 있습니다. 용도에 맞게 소재를 선택해야 불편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거실에 맞는 커튼, 거실은 휴식을 취하는 곳이므로 거부감이 들지 않고 아늑한 분위기의 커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파 분위기에 맞춰서 고르면 거실 인테리어 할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침실에 맞는 커튼, 로맨틱한 분위기에는 파스텔 톤의 커튼이 잘 어울립니다. 커튼의 분위기에 따라 침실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